알아, 알아, 알아도 좋은 아라 원장의 아라이야기. 안녕하세요. 아라의원의 아라 원장 오민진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기미가 생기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기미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요. 대부분의 원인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저희가 아시아 여성으로서 여성 호르몬이 뿜뿜하는 가임기 여성이라는 게 가장 큰 원인입니다. 이 원인은 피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아시아와 히스패닉, 요 라틴계 이쪽에서 가임기 여성들은 기미로 굉장히 힘들어하는데요. 어, 요거는 나중에 아주 어르신이 되면 좋아지기는 합니다만 어, 그 전에는 좋아지게 하려면 여러 가지 방법이 필요합니다. 자극이 너무 심해서 생기는데요. 어, 자극을 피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무자극 치료법은 첫 번째, 일 점 오 리터의 물을 매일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목마를 때는 꼭 물을 드셔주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는 세안을 할 때 좀 부드럽게 세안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빡빡빡빡 문지르지 않고 부드럽게 세안해서 공중부양하듯이 세안을 해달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자극을 많이 줄이는데 도움이 됩니다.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클렌징을 하는데 뭐 폼 클렌징, 오일 클렌징, 이중 세안, 삼중 세안 하는데 기미가 많으신 분들은 세안제 개수를 줄이는 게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네 번째, 각질 제거제, 스크럽제, 그리고 때밀기 같은 건 좀 피하시면 좋겠고요. 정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기초는 꼭 하나만 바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모든 환자한테 적용되는 건 아니에요. 원장님, 저는 하나 발랐더니 얼굴이 땡기고 너무 힘들고 어쩌지 뭐 이러면은 뭐 바르셔야죠. 근데 굳이 그러시지 않으면 그냥 가짓수를 좀 줄였으면 좋겠습니다. 갑자기 딴 얘기인데 어, 화장품이 아닌 의료기기로 나온 보습제가 있는데요. 아토피가 심한 사람한테서 왜 의료기기로 된 창상 피복제, 보습제를 저희가 쓰느냐면 가짓수가 적기 때문이에요. 성분이 더 들어있는 게 아니고 가짓수가 적으면 아무래도 자극이 될 확률이 적습니다. 그래서 기미도 어떤 자극에 의해서 생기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데 뭐 화장품의 가짓수, 세안제의 가짓수를 줄이면 아무래도 자극이 될 확률이 적기 때문에 가짓수를 먼저 줄여 주십사 하고 부탁드립니다. 나머지는 이제 병원에서의 몫이죠. 여러 가지 치료법이 있는데 일단 도란자민 트라넥삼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지혈제인데요. 이미 여러 가지 논문으로 매우 효과가 좋다고 입증이 되었어요. 하지만 이제 쓰면 안 되시는 분들도 있죠. 기존에 뭐 당뇨, 고혈압, 당연히 임신, 수유부 이런 분들은 쓰시면 안 되는데요. 지혈제 성분이지만 지혈 효과는 없게 용량을 줄여서 좀 장기간 써도 어, 매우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요 약을 최소 일 개월 정도 지나야지 효과가 있거든요. 일 개월 정도 드시라고 이제 한 달치를 드려보고 크게 문제가 없으면은 한 백 알씩 드립니다. 백 알이 좀 직관적으로 주기가 좀 좋아서요. 그래서 필요하실 경우 드시라고 하고요. 요 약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새로운 색소가 안 생기게 도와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많이 불편하지 않으시면 하루에 오백 밀리그램씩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치료는 이제 시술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흔히 아는 레이저 토닝, 어, 그 다음에 리쥬란 같은 어, 아이들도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재생관리 가는 아이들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술들을 다 섞어서 하면은 기미를 억제하고 기미를 예방하고 기미를 치료할 수 있습니다.
기미의 치료 기간과 주기는 대략 어느 정도인가요?
근데 흔히 오시면 대부분 이게 기미인지 아니면은 뭐 흑자인지 점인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이게 재발을 할 건지 한번 빼면 좋아지는지 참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제가 굉장히 직관적으로 설명드립니다. 초코 쿠키가 이렇게 있고요. 초코칩이 박혀 있어요. 그러면 초코 쿠키는 오트밀 쿠키로 제가 바꿔드릴 수 있습니다. 얘가 레이저 토닝입니다. 근데 동남아에 한 달간 갔다 와요. 그러면 오트밀 쿠키가 다시 초코 쿠키가 되죠. 토닝은 다이어트랑 비슷해요. 원장님, 어, 날씬해졌는데 다시 쪘어요. 그럼 우리 다시 열심히 해봅시다. 이게 토닝 레이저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그래서 초코 쿠키와 오트밀 쿠키 사이에 왔다 갔다 하는 거고, 나는 포기하면 그냥 초코 쿠키 상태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끊임없이 계속 기미는 어, 노력해야 되는 건데 없어지지는 않는다고 말씀을 드려요. 어, 그렇지만 어, 노력하다 보면은 흐려지고 흐려진 상태에서 좋아질 수가 있고요. 요게 토닝 레이저입니다. 그러면 원장님 초코칩은요? 점은 점 빼는 레이저 쓰면 됩니다. 그거는 또 다른 얘기예요. 어떤 초코칩은 없앨 수도 있고요. 어떤 초코칩은 흐려지게 할 수도 있는데 한번 정리하면은 다시 돌아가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초코 쿠키는 오트밀 쿠키로 바꿀 경우에는 얘는 다시 돌아올 수는 있지만 그래도 가급적이면 오트밀 쿠키를 유지하기 위해서 토닝은 꾸준히 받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초코 쿠키에 박혀있는 초코칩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빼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아이들도 많으니까 조금 공격적으로 점 빼는 시술을 하면 됩니다. 이번 시간엔 기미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다시 뵙겠습니다.